오늘 이 무대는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열아홉 번째 여정의 끝입니다. 수많은 땀과 웃음, 그리고 박수 속에서 우리는 함께 성장했고 서로의 빛이 되어주었습니다. 이 공연은 단순한 피날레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밸리댄스 이야기의 가장 빛나는 순간입니다. 처음 시작했을 때의 설렘과 두려움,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벅찬 감정까지 앞으로도 저마다의 마음속에서 아름답게 빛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순간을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박수와 응원이 있었기에 우리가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. 지금 무대 뒤에서 우리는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어요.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 보여드릴게요. 춤은 몸으로 표현하지만 몸으로 표현하기 앞서 마음으로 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그 마음을 함께 해주세요. 이제 그 마음을 모아 무대 위로 나아가겠습니다.